짬뽕이 이렇게 <laughs> 진심. 짜장짬뽕이 이렇게 진심이야.
한번 들어주면 안 돼?
야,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는데?
언니 손 대지 마. 조심해. 그것도 칼은 칼이야. 어, 이거 왜, 아이고 왜 이래. 아직 안 녹았구나.
아, 이거 찍는 거야? 밀가루 묻혔나? 이제?
어, 고기 쪽에만 묻히고 버섯 쪽에는 안 묻혔던 것 같아.
어, 맞아, 맞아. 아, 계란물? 밀가루
밀가루.
계란물은 다 묻혔던 것 같은데.
뭐가?
아니, 저 마곡인의 밥상 느낌이랑
아, 진짜로?
예쁜데?
언니 스타일인가? 재료를 내가 못 자르려고.
저리. 야.
이렇게 자르는 거지, 언니?
응. 아니, 아니, 아니. 응.
아.
협박하는 거야? <laughs>
아, 노른자만 노랬는데.
노른자 하나 추가하면 된다고.
아니, 아니.
아.
<laughs> 진짜. 아, 이렇게 말귀를
언니 화낸 거야? 화낸 거 아니지?
언니가, 언니 혼자 해야 되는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화낸 거 아니지.
쉬어서 가세요. 저 이제 뭐 할까요?
다시 표고 또
너무 많지.
영영 안 비빌 것 같아.
그럼 새우 먼저 구워볼게.
어. 오! 언니 하나만 뒤집어줘. 새우전. 이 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뭐라 그랬지? 아, 삼색 꼬치전인데 그거를 쉽게 하려고 하다가 망해서
원래대로 그냥 하면
원래대로 하고 있습니다. 오, 진짜 전 너무 잘 붙여.
파가 겁나 많네요.
어, 거의 맛살 파전이야.
아까 유튜브는 별로 없. 약간 그런 되는 거 아니야?
육원전, 동태전, 새우전, 깻잎전, 표고전, 동태전, 동태전 했나? 삼색전. 아무튼 저희가 전을 오늘 만들었는데 동태전으로 삼행시 한번 지으면서 마무리할까 봐요.
이렇게 갑자기. 아!
동.
동동주에는
오, 좋아! 태!
아, 내가 다 해?
오. 근데 오늘따라 막걸리가 왜 이렇게 맛있냐?
맛있다.
음. 아, 속살 봐.
아, 맛있다.
헐!
간도 딱 좋아. 아까 새우전만 그렇게 짰구나.
이건 아니고 내 참치는.
맛있지? 궁합이 딱이지?
와, 맛있어.
간도 딱 맞고.
음. 하나코 화이팅! 어, 빨리 먹여, 먹여.
왜?
아니, 나 고등학교 친구들이 열심히 본달래서 <laughs> 학교 한번 먹여서 언급해줬어. 나중에 설거, 나중에 설거지도 해야 돼.
비켜!
저렇게 의상하기 시작하는 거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